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쭉 설명을 하고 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내려오신 우리의 참 구세주 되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몇 가지 증거를 들어서 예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것 중에 첫 번째 이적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 그 얘기를 제일 먼저 하죠. 그리고 건너편에 가서 군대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죠. 귀신의 권세도 무력화시키시는 그런 또 예수님의 능력. 그리고 오늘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그 죽은 딸을 다시 살리시는, 죽음의 권세도 굴복시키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지고, 다음 주에 우리 배우게 되는 혈루증 앓는 여인의 이야기까지 네 가지 이적 이야기를 소개함으로써 예수님은 분명 우리를 구하기 위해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임에 틀림이 없다는 사실을 논증을 하고 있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여느 날과 똑같이 사람들이 막 가까이 오려고 미니까 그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어서 바닷가에다 배를 띄워놓고 말씀을 전하셨어요. 사람들은 그 경사진 그 뭐라고 해변이라고 할까요? 그 모래톱에 쭉 둘러서서 예수님 말씀을 듣다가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가려고 하니까 막 여러 사람들이 와서 미는 거예요. 미는데 그 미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막 달려오더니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간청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회당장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이제 회당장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잘 느낌이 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유대인들은 어느 지역을 가든지 유대인들이 모이는 지역에서는 꼭 회당을 세웁니다. 시나고그라고 하는데요. 그걸 회당을 꼭 세우죠. 유대인들이 당시에는 박해를 받아서 또 혹은 유대인들이 아주 그 장사를 하는데 뛰어난 그 안목이 있어서 당시 그 지중해 세계, 로마 세계가 나라를 다스린 그 전 세계에 유대인들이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에는 어디나 회당이 있었거든요. 그 회당에서 안식일마다 모여서 말씀을 낭독하고 같이 기도하고 또 말씀을 때로는 서로 강론하고 하면서 말씀을 지켜가는데, 그 회당에는 꼭 랍비라고 불리는 선생님이 있죠. 선생님이 있는데 그 선생님들 중에서도 가장 존경받고 그 지역의 유대인들 가운데 가장 신망이 높은 사람을 회당장으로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 회당장이라고 하는 이 뭐라 그럴까요? 직책이라고 그럴까요? 직위라고 그럴까요? 이것은 대단히 유대 사회에서는 존중받는 직책이고 또 사람들로부터 크게 인정을 받고 있다는 뜻이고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에 관해서 특별한 은사와 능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회당장 정도 되는 사람은 이 히브리어로 된 이 구약 성경을 줄줄줄줄 읽을 뿐만 아니라 정말 뭐 상당히 많은 구절을 암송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생활은 철저하게 지키는 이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너무 급한 거예요. 지금 급해가지고 예수님 앞에 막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막 밀고 어떻게든지 예수님의 얼굴을 한번 보려고 그분의 손을 한번 잡아보려고 막 난리를 치고 있는 와중에 그 사람들을 막 해치고 왔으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절박한 거예요. 굉장히 절박한 거죠. 절박했는데 예수님은 일개 목수의 아들이고 유대교와 바리새파와 사두개인들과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의 눈에는 예수님은 이단아예요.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고 자신들의 어떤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기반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위험한 인물이죠. 그리고 낮은 신분의 사람인데 그렇게 백성들에게 인기가 있으니까 더 미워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회당장쯤 되는 정말 마을의 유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막 사람들을 해치고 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중동에서는 엎드리는 방식이 어떻게 엎드리죠? 무릎을 완전히 꿇고 허리를 반으로 완전히 접어서 배가 무릎에 닿도록 그렇게 접은 다음에 머리가 땅에 닿도록 엎드리죠. 그것을 엎드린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도 그렇게 하죠. 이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 앞에 그렇게 엎드린 거예요. 엎드리면서 간청하는 말이 뭐냐면, 주님, 제 딸이 죽게 됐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제 딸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하신다면 제 딸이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예. 이 사람에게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야 되고 예수님이 그 딸 위에 안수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낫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빨리 자기 집에 모셔가려고 해요. 모셔가려고 하는데 너무 사람들이 많고 예수님을 데려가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예수님 급하니까 예수님 어떻게 하든지 모셔가기 위해서 하여튼 자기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그 간절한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성경에 남아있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믿음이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시고 가야 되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이보다 더 뛰어난 믿음의 소유자가 기록돼 있죠. 이 사람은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죽게 됐어요. 백부장이라고 하면 로마 백인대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백인대장이면 오늘날의 한 중대장쯤 되는 사람이죠. 자기 밑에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당시 로마 국가의 그 군사 편제는 이 백인 부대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백인 부대보다 더 작은 부대는 없어요. 백인 부대가 아주 강력해서 부대를 배속시킬 때도 백인대를 중심으로 배속하고 백인대 6개나 10개를 묶어서 천부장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 천부장도 이 백인대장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백인대장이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예수님께 와서 한 말이 뭐냐면, 나도 내 부하더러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주님께서 저희 집까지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낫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탄복을 하죠. 내가 온 유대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내가 보지 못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칭찬하죠. 이 사람은 회당장이면서도 사실은 백부장과 같은 믿음은 없어요. 그럼 예수님이 여러 사람을 보셨으니까 판단이 되실 거 아니에요. 참 급하긴 한 것 같은데 믿음은 부족하거나 이렇게 해서 네 믿음이 왜 이렇게 부족하냐 이렇게 나무라지 않으시죠. 나무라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십니다. 회당장 이 아이로 불쌍히 여기시고 기꺼이 그 집에 가시기로 결정하십니다. 어떤 토도 달지 않아요. 왜 믿음이 부족하니? 여지껏 뭐 했니? 왜 너의 그 수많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은 어디, 경외심은 어디 있니? 뭐 이렇게 나무라시고 그러질 않으세요. 예수님이 갖고 있으신 온유함이지요. 그 온유함으로 사실 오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와 관계 맺기를 원하시죠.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아까 찬양할 때도 나왔습니다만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주님. 이 주님에 대해서는 이사야 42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42장을 한번 볼까요? 이사야 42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잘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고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지 하지 않게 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막 소리를 높여서 부르짖는 웅변가가 아니랍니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나온 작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절대 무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사람의 직위나 사람의 어떤 능력이나 그 사람이 가진 됨됨이를 가지고 판단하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예수님께 나와서 도움을 요청한 사람은 누구든지 상한 갈대조차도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 꺼져가는 등불을 에이 어차피 꺼질 건데 하고 꾹 눌러서 끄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꺼져가는 등불조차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살려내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런 온유한 성품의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은 참 효율이라는 이름하에, 능력 위주라고 하는 이름하에 많은 사람들이 소외되고 낙오되고 떨어지고 비교되고 그래서 상처 입는 그런 세상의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그런 정말 메말라붙고 냉정하고 얼음같이 차가운 이런 세상의 맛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차갑고 냉정한 세상 가운데에서 내가 능력이 있어야지 인정받겠다. 내가 뭔가 가져야지 사람들이 내 말을 듣겠다. 내가 뭔가 이룩해 놓아야, 성취를 해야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막 노력을 합니다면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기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눠줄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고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큰 절망과 좌절을 맛보게 되죠. 근데 바로 그 상처 입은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 앞에 나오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세상 가운데 나가서 정말 제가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어요.
근데 세상에 아무리 나가서 내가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좀 이렇게 높임 받기를 원해도 이게 쉽지 않았어요. 끊임없이 나의 무능력이 보여지고 그게 나의 문제죠. 나의 능력을 보여줘도 세상이 인정해 주질 않고 세상의 문제죠. 그래서 끊임없이 그 괴리 속에서 낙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곳으로부터 돌아서서 주님을 바라봤을 때, 그래서 반대쪽으로 가기로 결심하고 주님께서 가지신 그 능력을 맛보기로 결심했을 때, 바로 그 나의 연약함이, 나의 무능함이 축복의 통로가 되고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을 경험했어요. 바로 예수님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같이 연약하고 능력 없고 부족해 보이는 사람조차도 예수님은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길도 바로 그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을 향해 나아가다가 실족하거나 마음이 어려움이 있거나 고통을 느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주님을 향해 뛰어가셔야 되고 그곳에서 여러분이 가야 할 인생의 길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미리 발견하는 사람일수록 참 인생이 행복하고 인생이 부요합니다. 세상 속으로 많이 가서 정말 가고 가고 또 가서 그래서 세상 속에서 많은 상처를 받고 결국에는 장애를 입고 아, 도저히 안 되겠구나 하고 돌아서면 너무 늦어요. 너무 늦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청년의 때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자애롭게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그 손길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들의 삶에 희망이 있어요. 소망이 있습니다. 야이로는 그렇게 했죠. 그래서 주님께서 자신의 부탁을 꼭 들어주시도록 간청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신분이 무엇인지, 그 사람이 요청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의 눈에 그는 꺼져가는 등불이요 상한 갈대였기 때문에 그를 일으켜 세웠어요. 가자, 너희 집으로. 그래서 그 딸의 집으로 갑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자, 회당장 야이로의 눈을 한번 보죠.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빨리 가서 내 딸이 죽으려고 하니 죽기 전에 얼른 예수님의 손을 얹으셔서 낫게 해야 하는데 웬 여인이 예수님의 바지가락을 <laughs> 붙들고 늘어집니다. 그래서 그 여인과 대화하느라고 시간이 지체되기 시작해요. 회당장 야이로는 막 속이 탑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런데 그 여인과 대화가 점점점 길어지고 그러다가 멀리서 하인이 막 뛰어와요. 뭔가 불길한 생각이 들죠. 저 친구가 왜 뛰어오나? 뛰어와서 하는 말이, 당신의 딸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말고 괴롭히지 말고 그를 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셨어요.
들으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그 아이는 죽지 않았다. 지금 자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다 자기 계획이 있지요. 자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어디를 가라 이렇게 명령하실 때 정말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것 같고 주님께서 그 길을 가라 그러는 것 같아요. 정말 신나서 가는데 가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우리 인생길을 이렇게 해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때로는 우리의 지혜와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맡겨두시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일들을 우리가 스스로 알아서 하다가 때로는 회당장 야이로처럼 어려움에 부딪힐 때가 있단 말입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가기로 인생을 계획을 해놨는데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이 길은 분명 주님께서 가라 하신 길이 맞는데 왜 이것이 자연스럽게 풀리지 않는 걸까? 왜 이런 어려움들이 자꾸 눈앞에 턱턱턱 가로막혀서 이토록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이 어렵게 될까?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믿음이 흔들릴 때. 그래서 자꾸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실망할 일들 가운데서 자꾸 내 마음이 좌절되고 넘어지려고 할 때, 그럴 때 여러분 주님을 꼭 붙드셔야 돼요. 회당장 야이로처럼 꼭 붙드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를 돌아보시고 회당장 야이로가 아이고 이젠 다 끝났구나. 이젠 뭐 예수님 오라고 할 필요도 없겠네 하고 스스로 절망해서 주저앉을까 봐 아니다, 그 아이가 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는 얼른 사람들을 뒤로 남겨놓고 부지런히 걸어가십니다. 마당에서는 통곡하는 사람들, 떠드는 사람들, 소란스럽게 아이가 죽었다고 막 우리 삶 가운데 뭐 여러 가지 인생의 실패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사실은 성공을 누리는 순간은 잠깐이고요. 실패를 더 많이 맛봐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뭐 내가 원하는 학교에 입학한다든지 혹은 내가 원하는 시험에 딱 시험에 합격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한 번이에요. 그죠? 한 번. 한 번인데 어떤 경우는 그 한 번의 성공을 위해서 두 번, 세 번 재수를 할 때도 있고요. 여러 번에 걸쳐서 낙방하고 또 낙방하면서 도전할 때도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 성공은 한 번이고 실패는 그 한 번의 성공을 위해서 여러 번인 경우가 많아요. 공부가 사실은 실패가 더 많아요.
그런데 세상에 나와서 사회생활을 하면 사회생활도 똑같아요. 한 번의 어떤 성공, 한 번의 내 어떤 성취, 이걸 맛보기 위해서 많은 실패를 맛봐야 합니다. 그 짧은 성공과 성취의 순간은 정말 짜릿한 기쁨을 남기고 순식간에 사라져버려요. 우리 인생에서. 그리고는 지루하고 속상할 만큼 반복되는 실패와 실망할 거리들의 연속이죠, 우리 삶은. 그래서 그 모든 실패들을 다 모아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켜잡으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권세입니다. 그 사탄의 권세가 가장 강력하게 휘두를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죽음의 냄새를 맡아요. 수많은 실패 속에서, 수많은 좌절 속에서, 수많은 그런 인생의 고난과 결핍 가운데에서 죽음의 냄새를 맡죠. 우리가 결국엔 살아가다 죽게 될 거예요. 사탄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하죠. 너의 모든 삶은 내가 지배하고 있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사탄의 권세로 사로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위협하게 하고 낭망하게 하고 쓰러지게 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권세 있다고 말하지 않고 사탄이 권세 있는 것으로 착각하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런 사탄의 권세 앞에서, 죽음의 권세 앞에서 일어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분이 갖고 있는 능력, 죽음의 권세도 뛰어넘으시는 그분의 놀라운 능력, 그 능력을 바라고 소원해야 되는 것이죠. 회당장 야이로에게 바로 이 죽음의 사건이 지금까지는 여러 번의 실패로 경험되다 결국 궁극적으로 딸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실망할 것 없다고 말하고 울며 통곡하며 떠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아이가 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부모와 제자 세 사람만 데리고 딸에게 들어갑니다. 그 다섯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예수님이 그 딸을 붙잡아 일으키시죠. 달리다 쿰 이렇게 말합니다. 쿰이 이제 아람어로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뭐 달리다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왜 쿰을 얘기하냐면 히브리어로도 쿰이 일어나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람어하고 히브리어하고 비슷하거든요. 달리다 쿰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 아이가 눈을 뜨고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네. 죽음이 그 권세의 그림자를 쫙 드리운 곳에 예수님이 가셔서 그 죽음의 권세를 걷어버리시고 그곳에 생명과 소망을 불러일으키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예수님은 그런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면 정말 우리 삶 가운데 그런 능력이 베풀어집니다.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나는 좌절했고 나는 빠져나올 방법이 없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 상황, 이 여건 안에서 정말 아무 소망이 없다고 말할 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권세를 믿으면 우리 삶에 찾아오는 그 죽음의 냄새 가운데 우리 삶에 정말 스며들듯이 찾아온 그 죽음의 안개 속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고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 믿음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믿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믿는 자만이 예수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향한 정말 순전한 믿음, 그것을 갖기보다는 많은 경우에 이제 계산하고 예측하고 어떻게 보면은 추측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이에요. 믿음을 갖기보다는 그렇게 하죠. 그래서 그럴 것이다, 이렇게 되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계산과 어떤 논리적인 추측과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인생을 자꾸 끊임없이 계산합니다. 끊임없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가장 인생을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사는 방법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궁극적인 구원의 삶을 믿고 우리 삶의 좌절 가운데, 우리 삶의 어려움 가운데 그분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가라 하신 길로 죽음처럼 보여도 실패처럼 보여도 좌절처럼 보여도 그 길로 그냥 뚜벅뚜벅 믿음으로 걸어가시면 그곳에 생명이 불러일으켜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유학생활 하다 보면 실패가 참 많아요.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 될 것 같은데 안 될 때가 있어요. 될 듯 될 듯 하다 안 되고 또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되고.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 실패 한가운데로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세요. 누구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걸어가시면 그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길 위에 기적이 베풀어질 것입니다. 능력이 베풀어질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탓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작은 손길마저 긍휼히 여기셔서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그분의 사랑을 믿고 그분의 사랑을 의지하고 이 죄 많고 험악한 세상 한가운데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